아이고, 우리 똥덩어리들 오늘은 엄마도 놀고 우리 똥덩어리들하고 같이. 아유, 귀여워. 응, 뭐 하고 있어? 햇빛 쪼는 거야? 쭈구리 사장님. 어, 쭈구리 사장님 저 봐봐. 개망난이네. 아유, 응, 그지? 망난이야. 저 뭐 하는 거야 저기 화장실 앞에서. 이제 노숙자 뭐 그런 걸로 하기로 했어요? 코스플레이를 이상하게 하는 그, 그, 쭈구리 사장님 좀 이상한 게요. 한번 봐봐. 뭐 하는 거야? 배째라야 뭐야 이거 지금. 쭈구리 사장님 간식 줄게 들어와. 왔다, 미치겠다. 저 똥배 한번 봐봐. 쭈구리 사장님, 쭈구리 사장님, 쭈구리 사장님. 아, 야, 니 팔자가 최고다. 오케이.